자, 솜알 하드입니다. 3.5에서 추가되는 두 개의 던전 중 하나죠. 솜알 일반은 이제 위로 올라가는, 산을 타고 위로 올라가는 구조였다면은 하드는 땅으로 파고듭니다. 시르쿠스래. 등대랑 비슷하죠, 등대랑. 자, 일렘으로 가는 구간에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이 덩치 큰 놈. 덩치 큰 놈이 좀 성가신 광역 스킬을 쓴다는 거 빼고는 그다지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이런데 지금 보이시죠? 증기 나오는데 근처에 있으면 안 되는 거 빼고요. 차분하게 광역 쓰면서 가면 됩니다. 두 무리씩 끌고 가시네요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귤섭에서 하고 있는 거라 장비들이 지금 over farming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무리씩 끼고 가는 건데, 한국 서버에서는 상황 봐가지고 적절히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지금 대다수 유저들이 지금 70레벨인 상태라서 무리 없이 그렇게 사냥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3.5가 갓 업데이트된 한국 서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는 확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는 처음에 한번 딱 3명 정도만 끌어보고 할만하다 싶으면 그때 이제 6마리 끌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보스입니다. 꼬리 달린 돌 이상의 씨. 자, 이 친구는 특별한 거는 없어요. 바닥에 장판 깔리는 것들만 좀 주의하시면은 잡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. 이렇게 이상한 뭐라고 해야 되나? 풀들이 생기는데 이 주변으로 이제 광역이 터져요. 이건 잘 피하시면 되고, 이렇게 슬로우 걸리는 사람, 초반에는 안 그러는데 후반 되면 슬로우 걸린 사람한테 돌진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힐러분은 이 디버프 잘 끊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큰 거, 딱 봐도 큰 거 보이죠? 여기 마치 meteor 떨어지는 듯한 그런 효과가 나타납니다. 이 거리에서 최대한 멀어져야 되는 거. 다 잡았네요. 오, 자, 돌진입니다. 돌진이 옆으로 이렇게 열심히 뛰어야 돼. 이렇게, 이렇게, 그렇죠. 자, 열심히 뛰었네. 잡았습니다. 이렇게 첫 번째 보스가 끝.
별거 없죠? 여기는 두 번째 보스 막고가 약간 좀 재밌다면 재밌는 거고 특이하다면 특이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. 두 번째 보스 가는 길은 애들이 좀 우르르 많이 몰려나와요. 물속이라든지 땅속에서 많이 몰려나오니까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몰려고 생각을 하시면은 안 됩니다. 우리가 예측했던 것보다 더 많은 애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어글 하나 튀었는데 지금? 한 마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우르르 나오죠. 겁 없이 물다간 지옥을 볼 수 있어요. <laughs> 동네 무슨 반상회 온 것처럼 다 나오죠? 여기 끝이 아닙니다. 얘네들 잡으면은 또 두 마리인가가 제 기억으로는 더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두 마리 쫓겨 나오죠? 저기 두 번째 보스가 우리를 바라보고 있네요. 기다려, 금방 갈게.
자, 여기 두 번째 보스는 그 세피로트처럼 모션을 보고 쓰는 기술을 판단을 해야 됩니다. 따로 뭐 범위 표시 그런 거 안 나와요. 일단은 크게 뭐 꼬리치기랑 전방에 이제 탱커를 향해 이렇게 휘두르는 스킬 있어요. 꼬리치기 범위가, 이 앞뒤 범위가 은근히 길어요. 은근히 기니까 되도록이면 이 뒤쪽에는 안 서 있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갑자기 방향을 바꿔가지고 불을 뿜어댈 때도 있습니다. 자, 분노 상태가 됐네요. 분노 상태가 되면은 지금까지 썼던 기술들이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꼬리치기 같은 경우는 이제 360도 방향으로 다 쓰게 되고, 꿀밤 때리는 것도 다 아파집니다. 꿀밤이라든지 그런 게 범위 스킬이기 때문에 탱커분은 위치를 바꾼다든지 그런 식으로 피하시면 돼요. 돌진이라든지 이렇게 불 뿜는 거는 갑자기 얘가 탱커가 아닌 딴 방향을 바라본다 싶으면은 10중 8구 나오니까 그때 이제 바라보는 방향에 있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. 자, 등짝이 빛나고 있죠? 그럼 불 뿜는 거예요. 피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 겁나 아파요. <laughs> 웬만한 캐스터들은 진짜 순삭 완전 녹아버릴 수가 있어요. 이거 말고는 별다른 스킬은 없습니다. 모션만 잘 바라봐 주시면 돼요. 또 불 뿜죠? 자, 잡았습니다. 아우, 그냥 잘 익었네, 잘 익었어. 자, 막보를 잡으러 가봅시다. 막보 잡으러 가는 길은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잡으러 가는 길이랑 비슷해요. 이런 용암 쪽에서 애들이 튀어나오는 경우들이 있고, 특별히 신경 써야 될 게 있다고 하면은 가다 보면은 이제 붉은색 슬라임 같은 애들이 나와요. 걔가 아이비스, 에어비스? 그런 애들처럼 계속 지속적으로 광역 스킬을 씁니다. 여기 보이죠? 우선적으로 쟤를 먼저 잡아주는 게 좋겠죠. 캐스팅바 올라가고 있죠 지금. 아, 왜 여기서 난리를 치고 있어, 힘들게. 자, 이거 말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자, 두 마리가 또 있네요. 아따 아프다. 아따 아프다. 고마해라. 많이 부었다. 자, 버프 더 왔네요.
죽어라, 죽어라, 이놈의 자식아. 아이고. 자, 막보입니다. 우리 전갈 친구. 자, 이 막보는 딜이 중요해요. 딜이 많이 밀리면은 난이도가 점점 올라갑니다. 일단 이렇게 전방, 후방으로 해서 굉장히 넓은 범위로 용암을 뿌려대요. 이런 근딜이나 탱커분들은 잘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주변에 이런 게 생기면은 아무 랜덤 대상으로 머리에 이제 표식이 뜨거든요. 표식 뜬 사람을 향해서 저놈이 점프를 뜁니다. 점프를 뛰면은 그 위치에 이런 용암이 분출이 되게 되는데 이게 안 사라져요. 안 사라질 뿐더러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커집니다. 최대한 구석에다가 저걸 몰아놓는 게 좋겠죠. 지금 계속 센터에다가 지금 이거 쌓고 있는데 지금 탱커죠? 탱커가 움직일 생각을 안 하고 있어. 또 센터에 하나 생깁니다. 한번 점프 뛸 때 기존에 있던 거는 커지고 새로운 게 생겨나요. 이러면 피곤해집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에 쫄이 나오는데 이 빌어먹을 쫄들도 가만히 놔두면은 저 용암 구덩이를 만들어요. 그럼 쫄들을 빠르게 빠르게 잡아줘야 됩니다.
이렇게 쫄라올 때 이렇게 LB 같은 거 쏴주면은 편하죠. 야, 좀 움직여라 탱커야. <laughs> 진짜. 아, 정말. 에노키아는 지금 난리가 났어. 자, 또 안 움직이죠. 움직이라고 임마. 자, 이렇게 끝이 났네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70레벨 캐릭터들이 게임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금방 잡은 거예요. 한국 서버에서는 이것보다 좀 더 빡빡하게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즐거운 3.5 플레이 하시기 바랍니다.